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대한전선이죠. 최근에 이제 이슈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으면서 주가가 좀 급등을 했는데요. 자, 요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좀 앞으로 전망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분석을 하기 전에 기업에 대한 분석이 중요할 것 같아요. 기업 분석을 좀 먼저 해보면, 자, 대한전선은 어떤 기업이죠? 전선 만드는 회사예요. 쉽게 말해서. 저는 이 기업도 한번 방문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자, 대한전선이죠. 대한전선. 깜짝 놀랐어요. 실적이 안 좋게 나와서 대한전선을 칩시다. 치시면, 자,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죠. 매출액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순이익도 그래요. 그렇죠? 점점 좋아지고 있는 흐름이고요. 자, 재무 정보도 좀 보시면, 자, 순이익이고 뭐고 계속 좋아지고 재무상태표도 좋아지고 있고, 자, 현금 흐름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잉여 현금 흐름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죠? 현금이 좀 좋아야 돼요, 여러분들. 회사 자체 얘는 기본적으로 좀 현금이 없죠. 현금이 없는 회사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이런 회사보다는 현금이 있는 회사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현금이 없다 보면 뭐가 되냐면 가끔 유상증자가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회사 운영자금이 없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 이런 이슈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잉여현금 흐름은 굉장히 좋은 기업을 매매하는 게 맞고요. 실적 내역도 뭐 나쁘진 않아요. 그렇죠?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크게 뭐 걱정할 건 없고, 뉴스도 계속해서 좋은 이슈만 좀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자만 좀 걱정되는 게 뭐다? 현금 흐름이 좀 안 좋다는 거, 그거나 기억을 하시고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자, 모든 주식을 볼 때 이렇게 월봉의 흐름부터 보시면 되는데, 자, 얘가 이제 보시면 얘도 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죠. 감자도 했던 기업인데 결국 뭐냐면 굳건히 일어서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주식이라는 건 뭐다, 여러분들? 우리가 추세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주식은 추세다. 그리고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요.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면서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해요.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자, 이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해요. 첫 번째는. 자, 두 번째는 뭐야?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좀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내려가요. 왜 그래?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냐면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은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기억을 하시고, 우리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다, 여러분들? 예, 저점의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점의 확인. 그래서 어떻게 저점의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이렇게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 그래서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2번에 안착이 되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첫 번째는 제가 볼 때 이 자리 있죠. 우리가 선을 그어보면 이게 하나의 기준봉으로 잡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절반, 여기에 대략 절반이 중요하고요. 그렇죠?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뭐 이 음봉의 절반도 중요하겠죠. 이 음봉의, 그렇죠? 절반이 중요한 거예요. 여기. 그렇죠? 이 자리 자체도. 그러면 13,500원, 12,500원 주봉이 있고요. 자, 13,500원, 13,500원, 12,500원 이렇게 주봉에 그어놓고 보시면, 자, 그쵸. 결론적으로 보면 이 자리에 안착이 중요한 자리 같죠. 그쵸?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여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중요한 자리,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 일봉에서 보면 이 자리가, 주봉에서 이 자리가 중요한 거죠. 이 자리 자체가. 그러면 15,500원, 13,500원, 12,500원을 그어요. 15,500원, 그쵸? 15,500원, 13,500원, 그쵸? 이렇게 긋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자리는 어디예요? 12,500원 이렇게 그어놔요. 자, 12,500원을 그어놔요. 저는 여기까지 갑니다. 15,500원까지 충분히 갈 자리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신 분들은 여기를 손절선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목표가는 여기 정도 보시고, 내가 좀 중장기적으로 갖고 간다 그러면 여기를 손절선으로 잡고 한번 해보세요. 괜찮은 자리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종목보다는 여러분들 지금은 대선 인맥주를 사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12월 3일부터 탄핵 이슈가 시작이 됐죠. 그래서 거의 2주 만에 모든 종목이 100에서 500%까지 올랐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제 대선 레이스가 시작이 됐어요. 그쵸? 그럼 뭐예요? 대선 인맥주 사는 게 맞아. 그런데 저번에 대선 때 대선 인맥주들이 양자구도였잖아요. 그때는 기본적으로 다 1000%까지는 올랐어. 이거 오른 것도 아니에요. 대장주는 3000%까지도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대선 인맥주를 어떤 대선 인맥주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께 대선 인맥주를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제 대통령이 구속이 됐습니다. 뭐 헌정사상 최초다, 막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드디어 보다 이제 대선 시나리오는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쵸? 시나리오는 돌아가기 시작을 했는데 봅시다 한번. 최근에 탄핵 정국부터 해서 좀 이슈들이 있는 종목, 그쵸? 관련 이슈들이 있는 종목을 이렇게 비고란에 이렇게 입력을 해놓고요. 한번 종목들의 수익률을 뽑아봤습니다. 그쵸? 그랬더니 이분 관련주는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이미. 그쵸? 그쵸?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이제 후발 주자들의 주식도 올라가는 흐름이에요. 뭐냐면 지금은 이제 5년 만에 오는 절호의 찬스라는 거지. 정말 찬스. 왜 그런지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면 지금 대통령 관련주예요. 자, 애니 능률 같은 경우 어때요? 2,900원짜리가, 그쵸, 거의 뭐야, 뭐 2,000원짜리가 3만원까지만 갔다면 거의 1,000%죠. 여긴 600% 나오고 나오지만. 그 다음에 서현 이 종목도 어때요? 2,000원짜리가 24,000원. 그쵸? 또 관련주를 보세요. 아이크래프트도 보시면 예, 3,000원짜리가 10,000원까지 갔다는 거예요. 뭐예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오른다는 거예요. 또 우리 삼부토건도 있잖아. 삼부토건도 보세요. 500원짜리가 5,500원, 거의 1,000% 올랐죠. 이거는 여러분들 정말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제는 절호의 찬스야. 모든 대선 인맥주 중에 이제 그쵸? 대통령이 된 대선 인맥주는 어떻게 됐어요? 500%, 1000% 우습되니까 이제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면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이렇게 올랐어요. 그치, 이렇게 올랐어. 뭐 200, 정캐는 뭐 60, 작게는 60, 뭐 500%까지 올랐어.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보다 똑똑한 대선 인맥주를 사는 게 중요해요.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여러분, 오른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떤 테마의 대선 인맥주를 사야 되는지가 중요한데, 제가 지금부터 이 대선 인맥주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우선은 우리가 어떤 주식을 사더라도 기업은 좋아야 돼. 자, 보세요, 여러분들. 영업이익률 자체가 4157%예요. 그러니까 적자가 나던 기업이지만 굉장히 좋아지고 있던 기업이죠. 자, 유보율도 보셔요. 유보율 어때요? 유보율 자체도 엄청, 이런 것들은 어떤 호재가 나왔어요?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으면 무상증자 호재까지도 우리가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럼 뭐야? 무상증자는 주식을 무료로 주는 거죠. 그렇다면 뭐야? 내가 한 주, 만약에 100% 무상증자면 한 주당 한 주를 줄 수 있다면, 여기다가 대선 인맥주까지 가미되면 내가 1000% 수익이 2000%, 왜? 내가 주식이 2배가 되니까. 이런 주식이란 말이야. 그럼 뭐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지금 자체는. 뭐야? 안 가더라도 순이익률이라든지 이게 좋아. 내가 그냥 가져가면 돼. 기업의 가치를 보고도 가져가도 되고, 대선 인맥주기 때문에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그럼 차트적으로 보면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죠. 이제. 그쵸? 자, 기준이 되는 장대 양봉을 만들었죠. 이제 시작이야. 급등 패턴을 만들어가면서 이 60일선만 넘어가면 얘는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5년에 한 번 오는 찬스예요. 5년 만에 한 번 오는 기회. 기회는 뭐예요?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기회를 잡아야 돼. 이번은 5년에 오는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무조건 매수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매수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 뭐라고 남겨주십니까? 기회. 우리 기회를 한번 잡아봅시다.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바로 문자로 전송해 드릴 거예요. 매수가부터 해갖고 목표가까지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영상에 있는 번호로 지금 기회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하셔서 1년 농사 잘 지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